2018년 10월 14일 버스킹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자리를 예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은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에 우리가 귀한 소식을, 귀한 찬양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가 주님 앞에 드려지도록 겸손하게 신실하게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가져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고 또 아이도 없기 때문에 아이를 떠나보내야 하는 어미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해하기 어려울 겁니다. 조금 전에 읽은 성경 본문에는 모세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부분인데요. 이곳에서 히브리인의 아이는 모두 죽이라는 무시무시한 바로의 명령에 맞서 아이를 숨겼지만 결국은 아이를 떠나보내야만 했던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무엇보다 사랑해서 목숨을 걸고 지켰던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강물 위로 띄워보내야 했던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더 이상 자신의 힘으로 지킬 수 없는 그 사랑하는 아이의 생명을 위해 오히려 자신의 손에서 떠나 보냈습니다. 금방이라도 강물에 잠길 수도 있고 어쩌면 파도에 휩쓸려서 상자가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어쩌면 그냥 떠내려가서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채 그 지중해 바다로 흘러가 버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게벳의 이 선택을 통해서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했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이집트에서 탈출하기까지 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가장 큰 민족 지도자 가운데 한 명입니다. 계속해서 요게벳 품에 있었더라면 죽었겠죠. 그리고 설령 살았다 할지라도 결코 이집트의 왕자가 되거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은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요게벳이 아이를 갈대상자에 넣어 보낸 것은 결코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죽음 외에는 방법이 없던 아이에게 새로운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 요게벳과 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랑할수록 손에서 놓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지켜낼 힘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그럴 때 내 손에 있어도 그 사랑하는 것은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할수록 놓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놓을 때 완전하신 그리고 절대로 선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아멘.